자, 405번, 406번 같이 볼게. 405번 a, 1에서 여기에 근 접선이니까 여기서의 접점을 또 t, t의 3승 마이너스 4t의 제곱 플러스 1이라고 놓으면, 자, 두 점, 원 곡선 밖에서 그은 거는 쌤이 항상 t-a분의 두 점 사이의 기울기 t의 3승 마이너스 4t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얘랑 얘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t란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의 t는 3t의 제곱 마이너스 8t랑 같으니까 네가 3t의 제곱 마이너스 8t에 대해서 풀기로 했죠. 그럼 얘는 정리하면 2t의 3승 마이너스 3a 플러스 4의 t의 제곱 플러스 8at는 0이다 나오고 t 앞으로 빼면 2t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 t 플러스 8a는 0 이렇게 나와. 그럼 결국 여기에서 t에 대한 3차 방정식에서 t가 3개가 나오면 이 접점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t가 만약에 1, 2, 3이 나오면 1, 1, 뭐 2, 뭐 3, 뭐 결국 접점이 3개라는 얘기니까 접점이 3개라는 얘기는 접선이 몇 개라는 얘기야? 3개라는 얘기지. 그럼 근데 접선이 오직 한 개라는 거는 결국 접점 t가 뭐여야 돼? T가 실근이 t가 한 개여야 돼. 한 개 나와야 돼. 근데 지금 t에 대한 3차 방정식 여기에서 t에 대한 t가 실근 t가 뭐여야 된다고? 한 개 나와야 된다고. 여기서 지금 벌써 t는 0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실근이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물론 얘도 t는 0이라는 중근을 둘 다 가져도 되기는 돼. 그러려면 그래서 결국 뭐 t-3의 t-0의 세제곱 뭐 t의 세제곱 이런 게 돼버리잖아. T의 세제곱 이런 게 이거는 0이 돼버리면 t는 0, t는 0, t는 0 해서 0을 3개의 중근으로 가지니까 이렇게 해도 실근이 한 개이긴 해. 그러려면 t가 0이 되려면 이 식 자체가 이 t의 세제곱은 0이었으니까 니도 0 돼야 되고 니도 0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3a 플러스 4가 0이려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4여야 되고 8a가 0이려면 a는 0이어야 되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사실 볼 가치도 없었던 거야. 자, 그러면 결국 t 니가 0이니까 얘는 뭐를 가지면 돼? 니가 두 개, 둘 다 실근을 안 가지면 되지. 얘가 실근을 가지지 않는다. 자, 그럼 실근을 가지지 않으려면 2차 방정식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를 풀면 되겠다. 자, 그럼 아마 얘가 계산하면 9a-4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a의 범위는 어디에서 9분의 4에서 4까지가 나오겠다.